자, 칠십팔 페이지 오 번. 이거 보세요.
네.
이거 오늘만 이렇게 흐려. <laughs> 이제 저거 빨리 고쳐야 돼. 저거 왜 갑자기 고장이 났나 몰라. 자, 요거는 뭐 사주가 일단 뭐예요? 구분이 딱 되는 사주가 좋아. 딱 구분되죠?
네.
신자, 인오, 거기다 떴어 안 떴어요? 떴잖아요. 거기다 신자 수국에 이게 임수가 떴으니까 신왕, 제왕. 그렇죠?
네.
그럼 이 사주, 이런 사주가 참 좋은 사주야. 살아볼 만한 사주가 이런 사주입니다. 거기다가 자월에 오시죠. 그러니까 여러분 이렇게 생각하대. 좌우충하러 안 가요, 절대. 왜? 얘는 얘끼리 모였고 얘는 얘끼리 모였는데 뭘 여기까지 열불났다고 싸우러 가. 그러니까 안 싸우니까. 근데 여기 보면 금금, 토생, 금, 신자수국의 월지잖아요. 그리고 추워 더워.
춥죠.
춥잖아. 그러니까 당연히 병화가 용신이지. 이게 사, 이런 거예요. 사주가 보기도 좋아야 팔자도 편한 거예요. 사주가 보기가 까다로우면 까다롭게 살아. 그러니까 어떤 사람이 사주가 안 보이더래. 손님이 왔는데. 그래서 까다롭게 사네요. <laughs> 어렵게 사셨죠? 안 보이면 그렇게 얘기하면 안 된다는 거야. 진짜 그래요. 안 보이는 사주는 사는 것도 뭐예요? 안 보이게 살아. 아, 정말로 힘들게 산다 그 얘기예요. 그래갖고 사주가 잘 보이면 편하게 살아요. 확실히 잘 보이는 사람이 그래. 아리까리한 사람이 꼭 사는 것도 아리까리해, 보면. 사주가 분명히 보이는 게 좋고 나쁨이 확실한 거야. 보기도 좋고. 보기도 좋아야 먹기도 좋은 것처럼 이건 뭐 썩은 건지 안 썩은 건지 모르겠는 거야. 이게 딱 보면 알잖아요. 그러니까 화가 딱 용신이니까 보세요. 신강한데 내 편이 딱 요거 하나밖에 없잖아. 비견겁도 많지 않죠? 그 다음에 인수가 뚜렷하죠. 거기다가 뭐예요? 인오 화국의 재인데 관은 힘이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그럼 관을 가야 돼? 재로 가야 돼?
재료가
재로 가야죠. 신앙재왕이니까 이 여자는 이 사람은 뭘로 가야 돼? 무조건 돈 쪽으로 가야죠.
돈 쪽으로.
돈 쪽으로. 아, 돈으로 가면 최고예요, 이 사람은. 그래서 이 사주가 제일 좋은 사주가 신앙 뭐요? 제왕이에요. 아니면 신앙 식신. 신앙한데 식신으로 뭐요? 빼는 거. 이 두 가지가 제일 좋아. 그러니까 신, 신앙제왕이 왜 좋냐면 재는 관을 만들 수가 있고, 어, 재는 돈도 되고 여자도 되고 모든 물질이 되잖아요. 재는. 그래서 자본주의에서는 뭐예요? 최고지, 제왕이. 관왕보다 제왕이 더 좋은 거예요, 사실은. 음. 뭐니 뭐니 해도. 아, 돈 많으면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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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경제인협회 뭐 하지, 어디서 명예박사 받지, 뭐 다 하잖아요. 그러니까 제일 좋아해, 신앙제왕이. 자, 그리고 여기 보시면 사주도 여기 끝에 보면 목 뭐야? 화, 운까지 뭐야? 운까지 좋아. 목화로 탁, 육십 년 뭐야?
떵떵거려.
떵떵거리고 사는 거지.
음. <laughs> 육십 년을 그냥 떵떵거리고 살다가 죽는 거야. 거기다가 운이 좋으니까 수명도 길어 안 길어? 길잖아요. 사오미 이제 신, 육, 수를 할 때 뭐 이쯤 가서 죽겠지. 이쯤. 얘 칠십 앞대잖아. 그럼 팔십 한 중반 넘어야 죽잖아. 그전에는 안 죽잖아. 거기다 아프, 아프지도 않아. 충도 없어. 그러니까 사는 게 뭐 편하지. 그 여, 돈도 한, 한, 한 보따리, 여자도 한 보따리. <laughs> 전부 한 보따리에 이거. <laughs> 거기다 또 도화도 있잖아요. 그럼 새파란 여자도 시지에 뭐요? 도화가 있으니까 여자도 어떤 여자 얻어요? 새파란 여자 얻는다고요. 그 나이 어리고 어, 오하니까 이쁜 여자 어? 얻잖아요. 그럼 인호 또 뭐요? 화국하니까 또 조광지처하고 사이도 좋아. <laughs> 그러면 띵호하지 뭐.
그러게.
응.
복도 많네요.
복도 많아. 그러니까 이게 참 탐생, 망충이라 한번 읽어보세요. 생을 원해서 충도 안 돼. 화, 목생화, 금생수 이러잖아요. 자, 또 사주도 얼마나 좋은지 또 이거 보세요. 금생수, 수생목, 목생화. 저 조상부터 여기까지 쭉 생에서 내려왔는 거예요. 이러면 조상이 음덕을 많이 쌓았다는 사주예요. 그럼 결국 누구 때문에 얘가 사는 거야? 조상 때. 조상이, 그러니까 쉽게 얘기하면 그래요. 내가 음덕을 쌓아놓으면 누가 먹어? 후대가 먹어요. 그건 그렇게 돼요. 그 여러분 그건 잘 생각해 보세요. 후대가 먹어요. 그렇기 때문에 그 쉽게 얘기하면 왜 흔히 이런 거 있어요. 사주 위에로 야 올해는 얘가 안 될 운인데 되더라. 그건 참 분명히 조상이 덕을 쌓든지 지 엄마가 덕을 쌓든지 아버지가 덕을 쌓든지 해야 돼요. 그러지 않으면 그게 이제 바뀌는 거야. 이렇게 운명이 바뀌는 거는 그걸로 바뀌어요. 사주는 그냥 숙명만 표현했는데 이게 바뀌더라니까. 아니면 일 년 있다 해야 될 게 뭐예요? 육 개월 정도 앞당겨서 오고 이게 당겨줘도 오고 그래요. 그러니까 하늘은 요렇게 줬는데 그걸 이제 잡아 당겼다 늙었다 하는 거지. 쉽게 얘기하면. 음. 그래서 좋은 일도 많이 하려는 이유가 그거예요. 근데 요새는 좋은 일 하기도 힘들어. 맨 사이비가 많아갖고. 그러니까 여러분 양로원, 뭐 복지관, 뭐 어디 종교단체 줄 때도 잘 보고 줘야 돼. 요새는 하도 문제가 있는 데가 많아갖고.
너무 불신의 사회가 됐어요.
음, 이게 어려워요. 그게 참. 제가 이 사람이 여기 써있죠. 좀, 자, 칠십팔 페이지 맨 밑에 대운 및 행운해설 갑오 전성기를 만났다. 갑오 좋잖아요. 갑오대는 오면요 말 그대로 갑오야. 일 등이야. 목생화 인호 화국 하니까 이 많은 데서 돈이 뭐예요? 왕창 버는 거지. 돈, 돈, 돈이. 근데 내가 이런 거 보니까요, 돈이 굴러오더라고요. 그냥 굴러와. 이, 그러니까 쉽게 옛날 왜 어른들이 얘기하는 거 있잖아요. 돈은 쫓지 말고 돈을 쫓으면 돈이 달아나듯이 가만히 있으면 돈이 와요. 노력만 하고 있으면. 이 갑오대원 같은 데 가면 돈이 막 굴러 들어와. 그냥. 그리고 보시면 금, 수생, 목, 인호, 화국, 목생화 되죠. 그럼 식신, 생재. 식신생재도 되잖아요. 만약 식신이니까 뭐예요?
철권.
아, 식신이니까 뭐야? 먹는 거잖아요. 만약에 이 사람이 장사해도, 먹는 장사해도 대박 나겠죠. 대박 날 거 아니야. 응? 그리고 또 보세요. 겨울철 동짓달이죠. 네. 동짓달에 뜨거운 불을 갖고 있으면 어때? 아, 따뜻하니 좋죠. 그러니까 사람이 동짓달에 난로를 하나 들고 다니는 사람이니까 주변에 사람들이 많지. 따뜻하니까. 그리고 인호화국의 병화인데 병화가 돈도요. 이 병화돈이 제일 좋아. 재 중에 무슨 재? 병화재가 제일 좋아. 왜? 한울 높이 따서 두루두루 바치잖아요. 그러니까 돈 씀씀이도 그래? 아, 알았어. 내가 좀 줄게. 이렇게 되는 거지. 응, 아무캐도. 응? 그러니까 여러분 이렇게 생각해야 돼. 돈도 축토가 돈이다. 그럼 잘 안 써. 얼었으니까. 어른 놈이 돈을 꺼내나? 안 꺼내지. 돈을 꺼내려면 뭐예요? 기분, 아 그래. 기분 나고 딱 주는 거는 뭐예요? 화야. 그 돈이 보세요. 돈이 이것도 공부니까 보세요. 제가 목인 사람, 제가 다 틀릴까 안 틀릴까? 다 틀리죠. 제가 목인 사람은 목에 해당하는 재니까요. 이렇게 심는 걸 잘하잖아. 그래 목 있는 사람은 주로 뭐, 뭐, 뭘 많이 해요? 어디다 많이 투자를 하는 게 좋아? 나무도 되고 조림도 좋고 전원주택, 그 다음에 건축 뭐 이런 쪽에다가 돈을 투자하는 것도 좋죠. 재, 목이고. 목은 또 키우는 거야, 안 키우는 거야? 키우니까 교육도 되지. 교육도 되죠? 그럼 화는? 화는 가만히 있어요? 날아다녀요? 그러니까 돈이 화인 사람은, 나도 돈이 화예요. 화인 사람 내가 여태까지 살아보니까 부동산 투자했던 거는 남아있어.
부동산.
음, 화생 뭐요? 토하니까. 근데 움직여 안 움직여 이건? 안 움직이니까 이건 나오는데, 화가, 화가 죄인 사람은 돈이 수중에 있으면 자꾸 나가. 운이 좋아도. 이 화가. 그게 어디다 짱 박아놔야 돼?
부동산에.
아니면 적금.
적금 들어놓는 거 한 달에 뭐요? 얼마씩 연금 이런 거는 남아요. 왜? 그건 계약 기간 내에 깰 수가 없잖아. 그런 거는 내가 아 해야 되겠구나 그걸 놓고 부동산하고 이쪽을 해야 되겠구나. 화가 재인 사람은 돈이 자꾸 새고요. 또 화가 돈인 사람은 기분파야. 호주머니 돈 있으면 그냥 아, 맥주 한잔 사자고 써버려. 이게 그러니까 자꾸 넣어야 돼요. 이 돈을. 그 수가 재인 사람은, 수가 돈인 사람은 가, 물은 가만히 있으면 썩어요, 안 썩어요? 그러니까 자꾸 굴려야 돼. 굴려야 된다는 건 뭐야? 돌려야 된다고. 이렇게 돌려야 돼. 투자.
대투자.
어, 뭐 투자 이렇게 돌려야 돼. 그 사채 같은 것도 돌리는 거야, 사실은. 내 돈이 왔다리 갔다리 왔다리 갔다리 하니까. 그래서 수일주가, 수일주가 신약하다. 그럼 집에 가만히 앉아 있어야 돼? 좀 돌아다녀야 돼. 돌아다녀야 사람 만나. 그러니까 내가 수일주거든요. 그러니까 수일주는 이런 얘기가 있어. 점심도 혼자 먹지 마라. 한 사람이라도 뭐야? 같이 먹어라. 왜? 한 사람 인맥이라도 더 만들어야 되니까. 수일주는 돌아다녀야지 성공해요. 가만히 있으면 썩으니까. 토일주는, 토일주는 묵직하게 앉아있어요. 이게 토니까. 그리고 자, 금. 제가 금인 사람은 말 그대로 뭐예요? 금덩이. 어? 금덩이. 또 뭐야? 금은, 보석. 그런 것도 투자할 필요가 있지. 금이 재인 사람은. 토가 재인 사람은 말 그대로 토지. 부동산. 토는 부동산이잖아요. 그렇게도 해석을 한다. 음. 재가 어디에 목화 뭐야? 토금수에 해당하느냐 그 얘기예요. 그럼 만약에 부인이 재죠. 그러면 내가 재가 목이다. 그럼 어떤 부인? 아, 목이니까.
발랄한 거.
아니지. 교육, 교육하고 공부하고 똑바로 살라고 하는 여자들이 많고, 내가 재가 화다 그러면 정신적으로, 화는 정신이야. 정신적으로 뭐야? 맑고 깨끗함을 추구하는 여자고요. 재가 뭐야? 수이다. 재가 수다 그러면
돌아다니면서.
돌아다니는 여자 뭐 이런 것도 되고요. 뭔가 이렇게 왔다 갔다 하면서 유, 이건 물이지요, 물. 그게 유통 이런 거지. 유 흐른다 그 얘기야. 성격이 또 수는 성격, 물이 가다가 돌멩이 만나면 뭐야? 피해가고 막히면 아, 막히면 잠깐 쉬었다 가고 급하면 빨리 가니까 수일주가 재인 여자는 융통성이 좋아. 원만하고. 화일주인 여자는 빽 했다가 그냥 금세 뒤끝이 없고.
어? 화가 재인 여자는, 어? 목이, 목 있는 여자는 뭐야? 그냥 내 갈 길만 묵묵히 가는 여자고. 거기에 따라 틀려요. 응? 그 다음에 금인 여자는 의리 하나 끝내주고 단단하고 생각이 있고 이런 얘기고요. 토일주인 여자는 묵직해, 말은 없고, 그 다음에 듬직하고, 어, 신용 있고, 뭔가 이렇게 포옹하려고.
신용이 있잖아요.
그 사주에 따라 다 틀린 겁니다. 자, 그러면 여자는, 여자는 제가 누구예요?
엄마, 시어머니.
무슨 엄마? 시어머니예요. 이걸로 시어머니 성격도 볼 수 있는 거예요.
볼 수 있는
이걸로. 당신 너 시어머니 어떻다 뭐 어쩌다. 근데 시어머니가 원체 세면 뭐야? 되게 세겠다 이렇게 보는 거지. 음. 자, 무슨 얘기인지 아시겠죠? 내가 화가 시어머니죠. 만약에 수일주면. 근데 화가 세다. 화가 센데 만약 토도 관도 세다. 그래서 나를 친다. 그러면 시어머니가 남편을 꼬드겨서 나를 뭐야? 치는 꼴이죠. 그래서 시어머니 때문에 이혼하는 사람도 많잖아요. 시어머니 때문에 이혼하는 사람도. 내가 신약할 때 관도 센데 뭐도 세다? 재도 세다. 그러면 시어머니 때문에 이혼하는 사람도 많아요. 그래서 시어머니가 남편을 꼬드겨서 치는 거야. 그러면 만약에 이게 충이, 이 충이 들어오면 남편이 쳐요. 합이 들어오면 안 쳐. 나랑 뭐가 됐으니까? 합이 들었으니까 시어머니가 꼬셔도 안 듣는 거야. 누가 더 중요하니까. 부인이 합이 들으면 부인을 중요시 여기고요.
더 중요하니까.
아, 엄마하고 합이 들어서 오면 엄마를 중요시 여기고 그래. 합이라는 것도 잘 보세요.